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하루 사이 순창과 정읍 등 전북 일부 지역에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눈은 오늘 밤에도 전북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이어지겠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조선우 기자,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나요?
네, 저는 지금 호남고속도로 정읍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일대는 조금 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이 세찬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이 뒤에 보이면 오늘 종일 내린 눈이 곳곳에 쌓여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저녁 여섯 시 기준 전북의 적설량을 보면요. 오전 한때 대설경보가 내려졌던 순창과 정읍이 각각 십사 점 오, 십이 점 팔 센티미터로 가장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이어 김제 팔 점 영, 고창 오 점 사, 군산 산단 사 점 영, 부안 삼 점 오 등의 적설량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순창과 정읍, 부안, 고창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밤사이 정읍과 순창, 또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다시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이에 반해 무주와 진안, 장수 등 전북 동부 내륙 지역은 눈구름대가 차츰 지나가면서 밤사이에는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내일 아침까지 전북 모든 지역에 눈이 내렸다 그쳤다 반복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예상 적설량은 전북 서부 삼에서 팔 센티미터, 전북 동부 일에서 오 센티미터입니다. 또 한파와 강풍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임실과 무주, 진안, 장수에는 한파주의보가, 김제와 군산, 부안, 고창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 도를 밑도는 등 강추위가 예상됨에 따라 건강관리에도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읍시 북면에서 KBS News 조선우입니다.